이제는 우리 제조업 시대는 끝났습니다. 우리가 왜 제조업으로 이만큼 성장을 하게끔 해주었냐면 이 제조업으로 이만큼 성장할 동안에 제조업에 일을 하면서 나라를 일으켜 세울 수 있고 인류사회가 손을 잡을 수 있고 어떠한 환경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공부시키기 위해서 제조업을 손을 대게 했던 것입니다. 이 제조업으로 이렇게 해서 그 기술로 해서 먹고 살게 하기 위해서 인류의 노예가 되기 위해 제조업이 이 땅에 들어오게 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계속 수출을 해서 돈을 벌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제조업을 계속한다면 인류의 노예로 변합니다. 이 제조업을 마음껏 쓰려 하는 것은 이 안에 이 기술을 키우고 우리도 성장하고 이 안에 찾을 것을 찾아서 이것으로 인류 사회를 얼만큼 도울 것인가. 우리의 기술과 노력해서 키워온 이러한 재주와 모든 실력을 가지고 앞으로 인류 사회를 어떻게 도울 것인가. 이런 자료를 만들어주고 이러한 환경을 만들어 주었던 것이지 우리가 평생 먹고 살라고 이러한 기술을 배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은 가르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민족입니다. 그것을 가르쳐 주는데 혼신을 다할 줄 아는 그런 민족입니다. 그래서 이 민족에게 모든 인류의 기술의 씨를 가지고 들어와서 기술 씨앗을 칠십 퍼센트 넣어서 성장을 시켜서 이것을 가지고 인류 대민사업을 할 수 있고 후진국들을 바르게 일으켜 세워서 인류가 균형이 잡히게끔 잘 도와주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준 것입니다. 앞으로 인류 대민사업의 프로세스를 만들 것이고 기업들은 그쪽으로 가는 코스만이 다시 빛나고 성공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어서 이 사회에 내줄 것입니다. 불 꺼질 때 인류가 들어와서 피를 흘리며 살려놓은 나라입니다. 우리는 인류에 이것을 갚을 때가 됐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물건을 만들어서 팔아먹고 마진을 붙여서 살아가는데 목숨을 연명하지 않을 것입니다. 인류사회를 위해서 살고 이 나라는 새로 정비를 해서 인류가, 인류가 전부 다 들어와서 교육을 받고 세계 금융의 메카가 될 것입니다.